개그맨 이상구, 그가 보이스킹에 떴습니다.
아기가 둘이 있어요. 그래서 일곱 살 딸 한 명 그리고 다섯 살 아들 한 명 이렇게 있는데 제가 방송 안 한 지 한 삼, 사 년 됐으니까 아빠가 뭐 하는 사람인지 모르더라고요.
그는 방송을 안 한 지 삼, 사 년 정도가 되었다고 하는데요. 오래전
기회가 딱 생겨가지고 열심히 한번 해봐야겠다.
개그 콘서트에서 황해의 주인공으로 많은 사람들을 참 즐겁게 했죠.
여보세요? 네. 안녕하세요.
그 당시 보이스피싱에 대한 이야기들을 어눌한 중국식 발음으로
보이스 그 어, 여기는
어, 예.
즐겁게 보는 사람이 신나게 풀어냈는데요.
어, 보러 가야지.
개그 콘서트가 사라지고 무대에 선 지가 삼, 사 년이라는 시간이 흘러 아이들은 성장을 하고 있는데 아이들이 아빠가 뭐 하는 사람인지를 정확하게 모른다고 하면서 이번 보이스킹에서 아빠가 어떤 사람인지를 보여주고 알려주고 싶고 또 당당한 아빠로서 자리를 서기를 바랬는데 일 라운드에서 크라운 네 개로 아쉽게 탈락을 하였습니다. 킹메이커 남진은 노래를 이렇게 잘하는 줄 몰랐다. 일 라운드 패스가 나오지 않아서 아쉽다 라며 혹시 기회가 주어진다면 이 라운드에서는 더 멋진, 더 멋진 무대를 기원한다고 이야기를 하였습니다. 이상구 씨의 파트너 김영희 씨가 카메오로 출연을 했는데요. 몇 년 전 그들의 즐거운 꽁트로 많은 사람들을 웃게 만들었던 그 모습이
황해의 주인공 이상구 씨는
오늘 정말 잘 불렀고 혹시 다시 기회가 온다면은 정말 더 열심히 있어서 만날 수 있게 다시 이 무대에서 볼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.
잠시 보이스킹 무대에 올라왔었습니다. 이상구 씨 힘내시고 혹시라도 이 라운드
오늘 너무너무 노래 잘했습니다.
감사합니다.
예.
네.
진출이 가능하다면 멋진 무대를 기대하겠습니다.
아니 근데 저는 이상구 씨 노래를 처음 듣고 놀랐습니다.
한 잔 술 청춘을 담고
잘한다.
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.
서로 용기를 주십시오.
감사합니다.
네.
자력으로는 다음 라운드에 진출할 수가 없습니다.
항구의 남 성격도 화끈하다네.
허스키하면서도 그리고 한국의 사나이답게 아주 씩씩하게 너무 멋있게 잘 불렀.
영희야, 미안해서 어떡하지?
아, 아니 다, 다 잘했다 그랬는데.
바다가 사랑이란다.
노래를 이렇게 잘한 줄까지는 몰랐어요. 정말 항구의 남자 같은 그런 목소리. 어찌 못 올라가 버리는 거? 응? 글쎄 좀 아쉽네요. 아 진짜 진짜.
이 중에서 제일 멋없는 거 여기 있네 이거.
아, 회사 나오는 거야, 정말.
아주 멀쩡한 것들 꼬셔가지고 보이스피싱 하고 있었구만.
항구의 남자는, 항구의 남자는 바다가 사랑이
잘한다.
묻지를 마라. 남자의 사연을 들어라 한 잔 술.